맞습니다. 여기서 조금 빨리 내려가는 거 보고 치면 무조건 한 마리 오는 거거든요. 자, 오늘 잡은 거 중에서 제일 씨알이 됩니다. 자, 일반 벵에돔이죠. 아, 일반 벵에돔 20 한 4 정도 되겠네요. 바늘 빼기로 성공하자. 그래. 자, 약속대로 다 보내주겠습니다. 역시 투제로였네요. 정답은 투제로였네요. 아, 제로찌는 하고 가다가 이놈들이 나와버리던데, 이물 가면 다음에. 야, 그 미세한 차이인데도 차이가 납니다. 역시 벵에돔 낚시는 이런 미세한 차이에서 승부가 나죠. 자, 밑에서 물었거든요. 깊은 데서 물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진짜 내려가는 속도에서 진짜 밑에서 미세하게 살짝 내려가는 거 보고 제가 챘거든요. 지금 정렬되면 제가 살살 내려갑니다. 투제로찌는. 자, 내려가거든요. 찌가 보인단 말입니다. 자, 맞지요? 네, 이렇게 미세하게, 미세한 낚시, 미세한 차이에 때리면, 물론 씨알은 작습니다. 물론 씨알은 작습니다. 자, 친구도 집으로 기가. 한 마리 삼키는 거 빼고 날 때는 목줄을 한 번씩 확인해 줘야 됩니다. 예, 그렇죠. 자, 차이는 투제로찌였습니다.
으싸. 자, 똑같은 패턴으로 해보겠습니다. 빵가루 무게 때문에 채비가 빨리 정렬되거든요. 정렬되면 찌가 가라앉습니다. 자, 천천히 가라앉죠. 그러다가 미세하게 차이가 날 때가 있거든요. 찌가 안 보일 때는 이 줄을 잡아주고 있으면 됩니다. 잡아주다 보면 원줄을 확 가져갑니다. 찌가 아직 보이거든요. 지금 자물자물 보인단 말이에요. 요럴 때 한번 봤거든요. 미세하게. 예, 맞습니다. 한 마리 옵니다. 자, 한 마리 옵니다. 자, 벵에돔 보이죠? 그것도 한 20, 한 3, 4 정도 되겠네요. 제법 이거는 씨알이 괜찮은데요. 그러면은 상관없고, 이거는 고기 담을 데가 없습니다. 예, 금방 지인이 문자가 왔는데 고기 있는 거 좀 잡아달래서 일단은 몇 마리 더 잡아보고, <clears throat> 이제 간 잡았습니다. 똑같은 패턴을 해볼게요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아, 한 마리. 예, 이놈도 뭐 씨알이 나쁘진 않습니다. 킵 사이즈는 됩니다.
자, 이놈도 일단 킵. 주인분이 고기가 필요하다니까. 오늘따라 또 전화가 오네요. 전화가 한 통 오는데, 아휴. 아, 뻘물이 오기 전에 저 오른쪽에 뜬방 쪽에서 지금 뻘물이 밀려오고 있거든요. 저 오기 전에 몇 마리 더 잡아야 돼. 바람도 불고. 자, 히트 한 마리 나왔습니다. 근데 씨알이 작습니다. 다 수면에는 다 요런 놈들이 지금 미끼를 먼저 건드려 보니까 내려가지는 못하네요. 하, 바람이. 자, 지금 여기 근처에 저 혼자밖에 낚시 안 하기 때문에 굳이 멀리 안 치고 지금 한 20m 전방에서 낚시하고 있거든요. 입질 히트 왔습니다. 막판에 힘 좀 쓰는데, 작습니다. 그래도 뭐 한 20cm 정도 되겠네요.
이게 또 지인이 좀 잡아달라고 하니까 일단은 잡는 대로 한번 넣어보고 나중에 철수할 때 살려주려면 살려주고 몇 마리만 챙겨주는 걸로 구도를 잡겠습니다. 지금 지인이 저 뒤에 와 있는데요. 저 방송하게 되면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말도 못하고 그냥 구경만 하고 있네요. 자, 예신 히트. 큰일 날 뻔했습니다. 히트. 자, 여러분 보이시죠? 이번에는 뭐 씨알이 좀 됩니다. 킵 사이즈는 되고요. 자, 킵 사이즈 됩니다. 이번에 조금 위험했습니다. 초리대가. 자, 정자 일반 벵에돔이죠. 킵 사이즈입니다. 아, 이거 좀 카메라가 막 돌아가고 난리다. 이번에 와, 저 초리 때 줄이 좀 관계 있었는데 제가 캐치를 못했네요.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잘못했으면 또 빠졌네. 히트. 와, 히트. 자, 이번에는 조금 씨알 괜찮습니다. 긴 꼬리네요. 자, 긴 꼬리. 네, 긴 꼬리 벵에돔. 이거는 거의 술 끝에 딱 걸리기 때문에 목줄이랑 바늘 손상이 없습니다. 자, 긴 꼬리. 확실히 물 색깔이 안 좋으니까 자, 이번에 줄 가져가는데요. 줄 가져갑니다. 자, 한 마리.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어허, 한 마리 왔습니다. <laughs> 날라옵니다. 날라와. 자, 고기가 날라옵니다. 자, 날라옵니다. 자, 그래도 킵 사이즈 되죠. 자, 일단은 오늘 지인이 좀 잡아달래서 일단은 넣어놓고 딱 필요한 것만 가지고 나머지 다 방생하겠습니다. 자, 계속, 계속 빼죠. 자, 목줄 확인. 이번에도 안 삼켰거든요. 챔질이 정확하면 이 분절이에 딱 걸려 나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, 자, 바로 달고요. 또 흙탕물이 많이 들어왔는데, 흙탕물 없는 쪽으로, 흙탕물 없는 쪽으로 던져서 밑밥 뿌리에 딱 갖다 놓겠습니다. 약간 지금 밑밥이 찢어지거든요. 찢어지는데 밑밥 뿌리에다 딱 갖다 놓겠습니다. 히트. 자, 히트. 또 한 마리 오죠. 자, 괜찮습니다, 씨알. 자, 정확하게 또 이번 자리에 걸려 나왔습니다. 자, 또 킵 사이즈 됩니다. 자, 이번 자리에 정확하게 딱 걸렸습니다. 정확하게 후킹이 된 거죠. 자, 지금 모두 다 종료됐고요. 히트. 오, 괜찮은 사이즈인데요. 오, 괜찮은 사이즈입니다. 오, 괜찮은 사이즈. 자, 괜찮은 사이즈, 킵 사이즈입니다. 괜찮은 사이즈입니다. 괜찮은 사이즈. 자, 괜찮은 사이즈예요. 킵 사이즈입니다. 킵 사이즈. 제 전갱이가 지금 왜 절로 나오고 있노? 아니, 글로 가지 마라. 절로 내려가라. <clears throat> 자, 목줄 한 번 더 확인.
히트. 와, 딱 사이즈 좋다, 이거는. 사이즈 좋은 것 같은데요. 긴 꼬리 같은데요. 달리는데. 아, 긴 꼬리네요. 긴 꼬리 맞나? 아, 일반 벵에돔. 자, 일반 벵에돔. 자, 아, 이것도 킵 사이즈 됩니다. 킵 사이즈. 자, 킵 사이즈입니다. 자, 한 마리 올라오는데요. 이건 한 4m에서 물은 4m에서. 한 4m에서. 이건 한 4m에서 물었어요. 야, 이 친구도 <coughs> 저기 입질 와야 되는데, 그죠? 자, 이렇게 입질 오는 거죠. 자, 킵 사이즈. 그리고 지금 스피닝 릴이 이게 좀 불편해서 그렇지. 자, 이것도 킵 사이즈 됩니다. 자, 킵 사이즈 됩니다. <clears throat> 물고 있네요. 자, 샤크 한 마리 물었네요. 자, 한 마리 물었습니다. 자, 샤크 한 마리. 찌가 안 보여서 줄락이 했거든요. 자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스피닝들은 이게 불안해요. 자, 여기, 자, keeping 사이즈입니다. Keeping 사이즈.
자, 사이즈 좋습니다. keeping 사이즈. 예신, 히트. 이것도 킥. 자, 여기서 잡은 조과인데요. 뭐 사이즈 작은 것부터 뭐 중간 사이즈짜리 한 30마리, 한 30마리, 한 25마리 정도 되겠네요. 자, 오늘 이렇게 죽은 거는 보내주고, 이게 지인이 위에 계시니까 챙겨간다니까 챙겨드리고, 저는 오늘 낚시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악조건에서 그래도 뭐 아기자기한 손맛 보고 재밌게 놀다 갑니다. 아, 조만간에 다시 기회가 되면 정자방파제에서 크시알 사이즈 한 마리 잡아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오늘 가성비 낚시 파도기 2-430 릴 메가디스 스피닝 릴 성공입니다. 재밌네요. 아기자기한 손맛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상 다이나믹 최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